무시무시한 빌런들이 클래식 음악을 즐겨 듣는 장면 종종 본 적 있으시죠? 특히 이들이 악행을 저지를 때 클래식 음악 중에서도 바로크 음악을 즐겨 듣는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왜 이들은 폭력과는 거리가 먼 바로크 음악을 듣는 걸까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린 한국 영화 거장들이 사랑한 바로크 음악 편에 이어 악당들이 사랑한 바로크 음악을 살펴보겠습니다. 악당들이 바로크 음악을 즐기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크 음악의 복잡하고 우아한 선율이 악당들의 잔혹한 행동과 어우러질 때 오히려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인데요. 영화 양들의 침묵에서 한니발 렉터가 등장하는 장면이 대표적입니다. 한니발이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흐르는 음악은 바흐의 골드베르크 변주곡이죠. 차분하고 우아한 선율이 한니발의 알 수 없는 속내를 감싸며 이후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그리고 범죄를 저지른 후 한니발이 여유롭게 음악을 감상하는 모습은 더욱 기괴하고 소름끼치게 다가오죠. 사실 골드베르크 변주곡은 범죄와 거리가 먼 곡입니다. 이 곡은 바흐가 불면증에 시달리던 백작을 위해 작곡한 곡으로 전해지는데 차분하고 평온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지금도 불면증을 달래주는 음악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다만 바흐가 이 곡을 정말로 수면 음악으로 작곡했는지에 대해선 여러 의견이 존재하긴 합니다. 이 곡엔 총 서른두 곡이 담겨 있는데 이 중 수면 음악과는 거리가 먼 화려한 곡들도 많거든요. 다시 영화로 돌아와서 이렇게 우아하고 차분한 곡이 영화 속에선 섬뜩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영화 쉰들러리스트 속 유대인들이 학살당하는 장면에서 독일군 장교가 피아노를 연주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Was ist das? Ist das Bach? Ist das Bach? Nein, Mozart. Mozart? Ja.
이 장교가 연주하는 곡은 바흐의 영국모음곡 이 번 중 전주곡입니다. 장교는 밖에서 벌어지는 참상과는 아무 상관없다는 듯 무심한 얼굴로 피아노를 연주하고 이를 듣는 독일군들 역시 그저 누구의 음악인지에만 관심을 가질 뿐 학살에는 전혀 무관심합니다. 바로크 음악의 우아한 선율이 오히려 이들의 잔혹함을 더욱 부각시키는 장면인 것이죠. 이 곡은 바흐가 건반악기를 위해 작곡한 모음곡으로 왜 영국이라는 이름이 붙었는지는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바흐가 영국인을 위해 작곡했다는 설도 있고 영국 스타일에 영감을 받았다는 설도 있지만 확실한 근거는 없어요. 영화 속에서 이 전주곡은 앞서 들었던 골드베르크 변주곡보다 템포가 빠르고 차가운 느낌을 줍니다. 듣다 보면 뭔가 규칙적으로 흘러가는 느낌도 들죠. 바로 이 부분이 바로크 음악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바로크 음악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질서와 규칙성인데요. 얼핏 들었을 때 작곡가 마음대로 우아하고 복잡하게 설계한 것 같지만 그 속엔 대위법 같은 수학적인 패턴이 숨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바로크 음악은 우리가 아는 수학 공식처럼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구조를 따르는데요. 이러한 질서와 규칙성 때문에 음악이 규칙적으로 때로는 안정감 있게 들리는 겁니다.
바로크 음악의 특징처럼 영화 속 악당들도 저마다의 범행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치밀하고 계획적으로 범행을 설계하죠. 물론 충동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악당들도 있지만 많은 영화에서 그려지는 악당들은 미리 범행에 맞는 음악을 세팅하고 그 음악의 흐름처럼 모든 계획이 완벽하게 실행되기를 바랍니다. 마치 바로크 음악이 지닌 규칙성과 질서처럼 말이죠. 이러한 모습은 앞서 살펴본 양들의침묵, 쉰들러리스트, 그리고 라스 폰 트리에 감독의 살인마잭의 집의 주인공과도 닮아 있습니다. 주인공 잭은 살인을 단순히 범죄가 아닌 예술적 행위로 치부하는데요. 영화엔 바흐의 파르티타 이 번을 연주하는 피아니스트 글렌 굴드의 음악이 나오는데 잭은 굴드가 실제로 강박증과 정신질환을 앓았다는 점을 자신의 상태와 동일시하며 살인을 예술로 정당화하려 합니다. 그의 살인 행위는 우연으로 시작됐지만 점점 철저한 계획 아래 실행된다는 점에서 바로크 음악의 구조와 꽤 유사하게 다가오죠. 바흐의 파르티타 이 번은 건반악기를 위한 작품으로 다양한 리듬의 춤곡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곡은 글렌 굴드가 집요하게 반복해서 연습했을 정도로 결코 쉬운 난이도의 곡은 아닙니다. 기교는 물론 각 악장마다 서로 다른 리듬과 분위기를 표현해야 해서 고도의 표현력도 요구되는 곡이거든요. 굴드가 연주한 파르티타 이 번 전곡은 시간 되실 때 한번 감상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영화에서 악당들이 바로크 음악을 듣는 이유를 다시 정리해보면 질서와 규칙으로 설계된 우아한 음악이 악당의 광기와 맞물려 긴장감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영화 감독들이 스토리를 구성하며 바로크 음악을 선택한 이유가 아마 여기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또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것처럼 바로크 음악은 주인공의 감정에 동요되지 않으면서 영화의 긴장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악당의 감정에 맞춰 음악도 무섭게 흐른다면 보는 우리는 쉽게 영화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겠죠. 이와 관련한 자세한 설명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처럼 영화에서 악당들이 클래식 음악을 즐겨 듣는 장면이 자주 등장하는데 실제로 사이코패스들이 클래식을 좋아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영화와 달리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이코패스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클래식 음악을 선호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뭔가 예상과는 다르죠? 오히려 랩을 선호하는 경향이 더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대표적으로 블랙스트리트나 에미넴의 곡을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물론 이 연구는 아직 예비 단계라서 후속 연구가 필요하지만 옥스퍼드 대학교의 심리학자 케빈 더튼 역시 사이코패스들이 클래식 음악보다는 힙합을 더 선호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영화에서처럼 실제 사이코패스들이 클래식 음악을 즐기는 줄 알았는데 과학적 근거는 아직 부족하네요. 물론 일부 사이코패스들이 클래식 음악을 좋아할 수는 있지만 사이코패스와 클래식 음악 간의 상관관계는 아직까지 없는 걸로 보입니다. 제 생각엔 세대에 따른 음악적 취향이 영향을 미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요즘 세대는 클래식보다 랩, 힙합, 그리고 대중가요를 더 선호하니까요. 나이가 있는 한니발 같은 사이코패스라면 클래식을 더 선호할 순 있겠죠. 또 다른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오면 추후에 콘텐츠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본 영화 속 악당들이 즐겨 들었던 음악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악당들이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는 이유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